청정 하천에서만 산다는 민물조개 재첩이 의왕 청계천과 학의천 합류 지점에서 발견됐습니다. 백운호수와 청계산에서 내려오는 물길이 만나는 지점인데요. 도심을 통과하는 하천의 수질이 개선되고 있는 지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계사에서부터 내려온 청계천과 학의천이 만나는 합류 지점에서 재첩이 발견됐습니다. 크기는 크지 않지만 황갈색을 띤 부채꼴 모양의 재첩이 틀림없습니다. 재첩은 일 급수 맑은 물에서 자란다고 알려진 민물조개입니다. 과거 공장 폐수와 생활하수로 몸살을 앓았던 학의천에 재첩이 발견된 건 그만큼 하천이 깨끗해졌음을 알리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민관이 협력해서 수질을 정화하기 위한 여러 노력을 한 결과가 지금의 맑은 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생물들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장소로 계속 잘 지켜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한편 환경운동가들은 학의천 상류에서 멸종위기종 수달의 배설 흔적을 발견하면서 학의천과 안양천 일대에 전반적인 어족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생태계 먹이사슬 안에서 멸종위기 동물의 먹이 공급원이 되는 생태 환경이 어떻게 갖춰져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다는 뜻입니다.
물고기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하천을 만드는 것이 다른 생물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하천이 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생태하천 학의천에서 재첩에 이어 수달의 모습까지 발견하는 그날이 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